뭘까? 진짜 상상도 안 된다.
진짜 궁금해.
진짜 난 언니가 제일 궁금했어.
나도 나도.
조이의 비밀은?
You better run from me before I take your soul.
무속인입니다. 무속인입니다.
맞네. 뭐야? 대박. 너무 잘 속였다. 나 진짜 소름 돋았어. 나, 나 진짜 돋았어.
You better run from me. You better say goodbye. And even if I bleed.
얼마나 됐어요?
지금은 육 개월 정도 됐고.
오,
아, 얼마 안 됐구나.
너무 얼마 안 됐어.
그러면 그 무속인을 비밀로 하고 나온 이유가 있나요?
선입견이 있다 보니까 뭐 일단 무섭다.
아. 음.
그리고 오해 아닌 오해들이 많아서
음.
이렇게 사람들과 어울려서 지낼 수 있는데 그 틀을 깨고 싶어서 나왔어요.
아. 아.
똑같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고.
제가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나 봐요.
음.
진짜 누구보다 우리 중에서 제일 사회관계 잘하고
맞아.
맞아.
진짜 누구보다 다 모두 다 챙겨주고 좋은
맞아, 멋있고.
맞아, 맞아.
사람인데 아, 편견을 깨뜨려주셔서 감사합니다.
와.
와, 근데 진짜 조이는 아닌 줄 알았어.
진짜 난 데이비 총인 줄 알았는데.
저요?
와.
<laughs> 나 에런인 줄 알았는데. <laughs>
직업이 창피하지도 부끄럽지도 않고 너무 당당하고 저만의 능력으로 그동안 살았던 것보다 훨씬 정말 뿌듯하게 살고 있거든요.
채널 있잖아, 요즘에.
어.
거기에 무속인 나왔는데 신이 계속 둘이 못 만나게 방해하고 그런다고. 신 받는 게 신한테 시집 간다고 하는데. 어.
그래?
Scattered across my family line, I'm so good at telling lies that came from my mother's side. Told a million to survive.
진짜 나는 괜찮고 이 삶에 대해서 후회가 없어요. 안쓰럽게 보는 면이 싫더라고요. 무속인의 삶을.
가위.
그 행복한 기분이 그때 저로 돌아간 것 같아서 너무 좋았어요.